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읽어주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거, 이찬원과 유성은님의 이제는이 왜 통편집되고 유튜브에 공개가 됐다가 다시 사라졌습니다. 수만, 수십만 조회수가 날아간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이유를 알았기 때문에 특종 단독 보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쩌면은 다른 전문 유튜브도 알고 있는데 그 내용을 혼자만 공유하기 위해서 안 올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연찮게 저희 제작사가 제작진이 그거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낮 점심입니다. 12시 30분. 어제 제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12시 30에서 40분 사이부터 라이브 방송을 1시간 동안 진행하겠습니다. 그곳에서 모든 걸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그 이유가 뭘까요? 한번 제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유성은과 이찬원이 부른 이제는입니다. 서울 해밀이의 원곡이고요. 사실은 방송에서 통 편집돼서 한마디로 날라갔습니다. 아니, 사랑의 콜센터 제작진은 두 사람 분량이 5위도 아닌데 왜 댕강댕강댕강 자르다 못해서 아예는 쑥대 뽑아갖고 날려버렸습니까? 본인들도 그래서 방송에서 못 나간 내용을 유튜브에 공지를 했습니다. 임영웅 씨와 황윤성 씨의 데스파시토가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랬는 줄 알고 우리는 만족했습니다. 왜냐? 방송에서 못 봐도 이찬원 씨의 목소리를 유튜브상에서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갑작스럽게 조회수가 몇십만 이상이 되던 게, 왜냐면은 이찬원 씨 팬카페에서 이찬원 씨 팬들이 이찬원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수도 없이 노래를 듣고 조회를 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화가 났습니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방송에서 통편집하더니 이제는 유튜브 자체에서도 없애는 거냐? 예전에 제가 방송을 할 때 거기에 대해서 잠깐 힌트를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느 정도 80% 확신은 갖고 있었지만서도 99.9% 확신이 없기까지는 방송을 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에 우연찮게 연속 듣기를 계속해서 편집을 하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물론 알려드립니다. 이 세상에 100% 사실은 없습니다. 누군가 봤을 때 변명을 할 수도 있고 누군가 봤을 때 또 다른 모습으로 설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은 단지 저희 제작사 권영찬 행복TV 그리고 권영찬 교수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리고 아마 정확할 겁니다. 왜냐? 제 자랑은 아니지만서도 2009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박지성 선수의 국내 총괄 마케팅 이사를 맡았습니다. 예.
동네 박지성이 아니라요. 제가 살고 있는 잠원동이나 서초구의 박지성이 아니라요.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의 2009년, 2010년 총괄 마케팅 이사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2009년부터 2013년까지 대종상영화제 국내 총괄 마케팅 이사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강연으로 바빠져서 사실은 후배에게 맡기고 저는 그곳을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TV조선도 분명히 미방영분을 유튜브에 올리면 돈이 됩니다. 그리고 조회수가 제가 제보받은 바로는 그때 당시에 정확하진 않습니다. 제가 못 봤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 이찬원의 팬들의 제보에 의하면 조회수가 30만 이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찬원 팬카페에서는 그 조회수 30만에서 50만, 100만으로 또 올리면은 그게 많은 기자분들이 또 기사를 내주기 때문에 이찬원 씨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 위해서, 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찬원의 목소리가 담긴 노래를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유성은님과 이찬원님이 같이 불렀기에 훨씬 더 좋은 앙상블이 돼서 그거를 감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유튜브는 그러한 것에서 볼 수 있는 공간이 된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랑의 콜센터 제작진은 그렇게 조회수가 많은 걸 내렸을까요? 아마 유튜브를 알고리즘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분들은 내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조회수가 날아가기 때문입니다. 아마 공개에서 비공개로 전환을 했을 겁니다. 삭제 처리를 하면은 지금까지 쌓였던 조회수가 전부 날아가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비공개로 하면은 여러분은 보지는 못했지만서도 그 영상은 사랑의 콜센터 유튜브 계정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아예 유성은과 이찬원의 이제는 영상이 안 올라와 있다라면은 이렇게 집중적으로 연구하지 않았을 겁니다. 또 사실은 이거를 캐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100%란 말씀은 절대 안 드립니다. 99.9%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 혼자 고개를 끄덕끄덕했습니다. 아, 이제야 알겠다. 물론 저희 제작사나 제가 알고 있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100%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첫 번째, 이찬원 씨를 헐뜯거나 이찬원 씨가 봉숭아학당 하차를 한다는 유튜브는 절대 보지 마십시오. 유튜브 알고리즘상 그 하나를 열어본과 동시에 여러분들 추천 영상이 이찬원에 대한 안티 영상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계속 뜨기 때문입니다. 그거는 알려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찬원 삼촌이라고 자칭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제 사랑하는 후배고 저는 31년 된 연예인이자 상담심리학 박사 유일한 사람이기 때문에 연예인들의 인권이나 행복에 대해서 나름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분들은 권영찬 교수 당신도 유튜브 구독자 때문에 조회수 때문에 하는 거 아니냐. 물론 그런 면도 1%는 있습니다. 하지만 99%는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건요, 사실은 저는 유튜브라고 방송과 강연을 훨씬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왜냐? 너무나 힘듭니다. 투자한 시간 대비 제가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일을 할까요? 이찬원 님도 걱정이 되지만서도 이찬원을 사랑하는 여러 팬 여러분들이 걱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는 거의 또 다른 취재가 하나 또 끝났습니다. 왜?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서는 TV조선에서는 이찬원 씨의 영상을 댕강댕강 자를까요? 그 내용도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초에 제가 방송을 라이브 방송에서 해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뒤로 미루고 왜 유성과 이찬원의 노래가 다시 올라와 있을까요? 그거는 저작권 문제 때문입니다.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잠깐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똑같은 곡을 한 소절씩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19회 듀엣 무대 유성은과 이찬원의 이제는입니다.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이 음악을 잘 들으셨습니까? 이 음악과 자, 또 다른 노래를 들려입니다.
지난 날 그리워한
네, 혹시 청각이 저처럼 조금 뛰어나신 분은 아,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교수님. 어떤 차이일까요? 뒤에 들려드린 곡이 훨씬 더 음질이 깨끗하고 퀄리티가 높습니다. 여기에는 미스 미스터 트롯 TV조선에서 클린 계정이라고 하고 올려놓은 겁니다. 바로 이 영상이 날아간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쉬움이야.
아쉬움이야. 편집된 게 아쉬움이야. 속상해 죽겠어.
바람 속을
걸어가는 우리 찬원씨 쓸쓸해 보입니다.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자, 이번엔 똑같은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네. 아, 혹시 유성은 씨의 팬이 있다라면은 한 소절 듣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유성은 씨도 이찬원 씨만큼이나 참 잘합니다. 짝, 짝, 짝. 자, 이번엔 똑같은 노래입니다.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
어떤 차이일까요? 음질만의 차이일까요? 아닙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대한 알고리즘을 아는 몇 명 전문가밖에 모르고 또 저는 마케팅 전문가이기 때문에 금방 익숙해집니다. 시작은 늦었지만서도 누구보다 빠른 속도로 가고 있고 또 이찬원을 비롯한 여러 미스터 탑세븐 팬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사실을 라이브 방송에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작권 문제 때문이란 거, 물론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서 편집이 되는 거는 소속사와 방송사의 어떠한 관계 때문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주나 내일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아마 다음 주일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왜냐? 제가 애들이랑 놀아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 일요일날 제가 가평에 있는 클로버 리조트에 아이들 내려주고 다시 집에 와서 방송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마 내일 공지가 되면 내일 밤 늦게 방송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문제는 뒤로 하고요. 왜 유성은 이찬원의 이제는이 사라졌을까? 힌트입니다. 저작권 문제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형 방송사가 저작권 때문에 그걸 굳이 내리고 다시 올려야 됐을까? 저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정도 안 해도 충분히 이미 많은 수익을 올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본 내용은 라이브 방송에서 12시 30분에서 40분 사이에 시작하겠습니다. 이찬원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유튜브에 올린 내용은 이찬원 씨가 미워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단순히 저작권과 함께 수익의 문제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음 편한 토요일 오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권영찬 교수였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